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팔월 이십일일 케이비에스와 뉴스입니다. 오늘 구십구 년 만에 미주에 찾아온 개기일식을 보기 위해 집을 나선 주민들로 인해 고속도로 위의 교통이 무척 혼잡했습니다. 평생에 한번 보기도 어렵다는 개기일식. 케이비에스와 티비는 특수 렌즈를 사용해 이 아름다운 장관을 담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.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 진행된 이 같은 일생일대의 개기일식이 워싱턴주에서도 이뤄져 아름다운 장관이 연출됐습니다. 이를 보기 위해 집을 나선 주민들과 방문한 투숙객들로 인해 고속도로는 엄청난 교통대란이 일어났습니다. 작은 방의 투숙이 하루에 천 달러를 육박할 정도로 개기일식을 보기 위해 집을 나선 많은 주민들의 대이동으로 인해 마치 한국의 한가위를 연상시킬 만큼 많은 차량으로 교통혼란이 야기됐습니다. 한편 시애틀 공립도서관 등 여러 공공기관에서도 오늘 아름다운 장관을 직접 확인하지 못하는 주민들을 위해 대형 스크린을 설치하는 등 오전부터 주민들의 편의를 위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.